재주도 많고 뭔가 하려, 하려는 것도 많은데 사람들의, 사람들로 인해서 상처를 많이 받아요. 이분들은 마음이 좀 여리고 순수하고 착해서 그런 것 때문에, 인간 때문에 많이 그동안 힘드셨을 겁니다.
음, 아, 이분들을 좀 그럼 이용하려는 그런 사람들도 좀 많았겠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가진 재주, 가진 솜씨, 그런 걸, 그런 거를 이용을, 그러니까 이용을 당하는 거죠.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이천에 있는 오성궁 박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우리 원숭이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원숭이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 선생님, 우리 원숭이띠 분들 좀 어떤 삶을 좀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걸로 보여지나요?
아, 원숭이띠 분들은 또 재주는 많고 마음은 여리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상처를 좀 많이 받고 그런 삶을 좀 사셨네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재주도 많고 뭔가 하려, 하려는 것도 많은데 사람들의, 사람들로 인해서 상처를 많이 받아요.
음. 음.
이분들은 마음이 좀 여리고 순수하고 착해서 그런 것 때문에, 인간 때문에 많이 그동안 힘드셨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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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분들을 좀 그럼 이용하려는 그런 사람들도 좀 많았겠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가진 재주, 가진 솜씨, 그런 걸, 그런 거를 이용을 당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순수하게 뭐 기술이 좋아서 재주가 있어서 도우려고 하는 건데 상대방은 그거를 이용을 하고, 재주는 내가 부리고 돈은 그분들이 가져가고, 이런 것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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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어떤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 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좀 인간한테 상처를 받고 많이 좀 이렇게 당하셨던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럼 지금쯤 됐으면은 정말 인간을 좀 잘 못 믿겠어요.
네네.
음.
그래도 이분들은 극복하는 힘이 있어서 인간한테 치이고 인간한테 배신을 당하고 했어도 그래도 이분들은 금방 다시 잊어버리고 일어나는 거, 오뚜기 인생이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극복을 하셔서 저는 내가 믿어야 할 사람 믿고 믿지 말아야 될 사람 믿지 말고 이런 건 어느 정도 판가름이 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또 인간들, 인간들 뭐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는 극복을 하, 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 자리에 올라가셨을 겁니다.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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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어느 정도 자리에 올라갔다.
네네네.
오, 어, 괜찮네요. 그럼 우리 원숭이띠 분 선생님, 올 한, 올 한해 이 계묘년은 좀 어떤 한 해였을까요?
아, 계묘년 한 해는 이분들이 조금 움직임이 조금 덜했을 거예요.
음.
또 사-, 묶는 삼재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내가 뜻대로 마음대로 조금 안 되는 일이 좀 계셨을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올 한해는 전반적으로 주춤하는 시기예요.
음.
주춤하니까 내 자리를 지키는 시기.
음.
그러니까 뭐 직장 내에서도 뭐 지키, 지켜야, 내 자리를 지켜야지 또 살아남고.
음.
그러니까 부동산도 그냥 침체기, 그냥 가만히 올해는 지키는 것이 곧 내 돈이 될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음. 음. 음, 아, 좀 지켜야지 살아남는.
네네네네.
아, 좀 어떤 건지. 그러면은 이 계묘년 한 해는 좀 내 걸 지키느라 좀 고생도 많이 하고 내가 달리고 싶어도 못 달렸던 그런 좀 답답한 상황도 많았을 것 같은데 이 갑진년 한 해 들어서서 좀 어떻게 운기가 좀 많이 변할 수 있을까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음. 네, 갑진년에는 또 이제 삼재가 나가고, 음, 그동안 내가 검은 봉다리 이렇게 쓰여 있으면 그게 벗겨지는 해운이 햇빛을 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시기가 됐기 때문에 내년에는 전반적으로 움직임이 많이 들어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동안 이건 지켰던 거를 이제는 그거를 부풀리고 또 내 것으로 만들고 도전을 하고 또 움직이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다, 새로운 가서 또 투자를 하고 또 뭐 창업을 하고 이런 게 전반적으로 많이 들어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동안 묶였던 거를 이제는 해빙기가 된 거예요. 살을 녹는 시기가 됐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움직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아, 전반적으로 괜찮네. 아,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 갑진년 한 해만큼은 좀 내가 좀 활발하게 좀 활동을 해도 좋겠네요.
음. 네네. 활발하게 활동을 하셔서 또 직장, 직장 내에서 승진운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 부동산 취직, 아니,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도 들어있고, 공부도 들어있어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직장 다니신 분들은 직장 내에서 필요한 거 뭐 언어, 영어나 뭐 이러나 이런 거를 취득, 뭐 배우는 게 들어있기 때문에 부단히도 많이 노력을 하시고 움직이시고 배우시고 이런 게 전반적으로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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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좀 배우는 운도 좀 있다.
네네.
어, 오케이. 그러면은 어쨌든 우리 원숭이들 갑진년에 여러 가지 분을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분들 선생님 딱 떠올렸을 때 내년에 좀 어떤 기운을 좀 가장 잘 잡아서 이용을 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이시나요?
네네. 음. 내년에는 전반적으로 성주운이 들어있어요.
아.
성주운이 들어있어서 부동산 취득하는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한 가정을 이루는 게 들어있기 때문에
아. 어.
갑진년 해운년에는 새롭게 시작하는 운이 들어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부동산을 취득하시고 하실 분들은 취득을 하시고, 뭐 결혼하실 분들은 결혼을 하셔서 성주를 이루시고, 그리고 내가 뭐 그동안 태, 퇴직을 해서 뭐 시골에 내려가서 전원생활을 하고 싶은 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가감히 내려가시고, 그리고 뭐 해외에 나가, 나가실 분들은 나가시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내가 움직이는 게 많이 들어있어서 내가 뭐 발로 뛰고 움직이시고 이런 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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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발로 뛰고 움직이고 하는 게, 어, 좋네요.
네네네네.
그러면 이분들 선생님 갑진년 이거 하나만큼 조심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도 어떻게 있는지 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운이 들어왔다고 다 그 운이 내 것으로 만들어야지 내 운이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움직일 때는 많이 움직이셔야 되고 더 발로 뛰어야 되고 더, 더 알아봐야 되고 또 공부를 더 해야 되고 그래서 그걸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고 이럴 땐 또 인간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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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인간 때문에 또 상처를 받는 게 또 들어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믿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고 믿던 사람한테 이용을 당하고 이, 이런 게 들어있기 때문에 갑진년에는 인간을 많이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음. 아, 갑진년에 인- 인간을 조심을 해라.
음, 네네.
아, 오케이. 좀 인간만 조심한다면은 갑진년 하는 이분들 좀 잘 넘어갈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네네. 또 나가는 삼재가 조금 이분들한테는 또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또 건강에 문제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남자분들은 심장마비를 조심하시고 여성분들은 뇌혈압이나 뇌출혈, 뭐 자궁암이나 유방암 이런 걸 조심하셔서 뭐 건강검진은 필수고 내가 몸이 조금 안 좋다 하면은 병원에 곧 가셔서 검진을 꼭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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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